분석을 어떻게 하는지를 다시 한번 설명을 해줄게. 여러분들 분석을 항상 하면은 말도 안 되게 분석을 해놔. 그래놓고서 자꾸 분석했대. 근데 그 분석도 아닌데. 자꾸 분석했대. 근데 분석은 뭐냐면 정확하게는요. 어떤 단어든 그 문장에 나오는 어떤 단어든 얘가 뭐다라는 거를 얘기를 해줘야 돼. 얘가 주어인지, 얘가 동사인지, 얘가 보어인지, 아니면은 이 명사절은 무슨 역할을 하는지, 이 부사절, 얘가 부사절인지 아닌지, 이런 것들을 다 적혀 있어야 돼. 이게 부사인지 아닌지 이런 것도 다 적혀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일단은 제일 처음에 뭘 해야 되냐면은 짝을 찾는 거야. 자, 짝을 찾는 거라는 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짝을 찾는 거는 뭐 있어? 주어가 있으면은 동사 있는 거 항상 찾아야 되지. 그지? 그 다음에 타동사가 있으면은 타동사의 목적어 항상 찾으라 그랬죠. 그죠? 근데 목적어는 목적어도 나올 수 있고 목적어가 하나 더 나올 수도 있고 목적 보어가 나올 수도 있지. 그지? 그러니까 얘네들을 다 파악을 해야 된다라는 거. 그다음 세 번째는 뭐야? 전치사가 있으면은 전치사의 목적어까지도 다 찾아주라는 거야. 이게 첫 번째 분석할 때 해야 되는 거야, 여러분. 그지? 자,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주어랑 동사를 찾고 타동사랑 뭐 목적어 찾고 그 다음에 뭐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이거를 이런 거를 찾으면서 여러분들이 두 번째로 뭘 할 수 있냐면은요. 문장 형식을 파악할 수 있게 돼요. 그렇겠지. 만약에 동사 다음에 보어를 찾았어. 그럼 걔는 몇 형식인 거야? 2형식이겠지. 그지? 만약에 목적어가 하나밖에 안 나왔어. 그럼 뭐야? 3형식일 거고. 목적어가 두 개 나왔어. 그러면은 에게 을이라고 해석하니까 4형식이 되겠고. 목적어와 목적보어가 나왔으면은 5형식이겠고. 그지? 그러니까 찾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문장 형식은 파악이 된다라는 거야. 그지? 그 다음 세 번째는 뭐냐면은 후치수식을 찾는 거야. 자, 후치수식은요. 영문법 총정리, 현서, 영문법 총정리 봤어? 조금 봤어? 안 돼. 집에 가가지고 두 번 더 봐. 알았지? 알았어? 태영이 봤어? 다 안 봤어? 맨날 보라는데 안 봐. 지인이 봤어? 보고 필기까지 했어? 아우, 잘했어. 두 번 더 봐. 알았지? 아니야, 진짜야. 선생님 장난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저기 뭐야, 선생님 그 메인 페이지에 OEC 1강 그게 조금 더 자세하다 그랬잖아. 그걸로 보세요. 알았지? 진웅이 봤어?
봤지? 한 번 더 봐. 알지? 왜냐면은 알다시피 선생님이 모든 문법을 설명할 때 항상 하는 말은 뭐야? 이거 영문법 총정리 그때 했던 거잖아. 영문법 총정리 그때 해준 거잖아. 이 얘기를 하거든. 내가 항상 문법 할 때마다. 그럼 그 얘기는 뭐냐면은 그 1시간 반 안에 정말 다 넣어놨어. 그러니까 그거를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걔를 갖고 있으면 그거는 뭐랑 비슷한 거냐면은 예를 들면 이런 거랑 똑같아. 독해를 하는데 사전을 옆에 놓고 독해하는 느낌인 거야. 그거를 여러분들 머릿속에 넣어놓으면. 사전을 옆에 놓고 독해를 하는 거야. 그럼 모르는 문제 있으면 사전에서 찾아보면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런 느낌으로 가야지. 그게 해설지는 아니야. 근데 사전 정도는 된다는 거야. 사전만 있어도 여러분들 독해하는 데 있어서 꽤나 수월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런 거를 머릿속에 넣어놓으라고. 근데 그 머릿속에 넣는 게 엄청 많은 양이 아니야. 생각보다. 영어 전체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딱 그것만 일단 알아두면은 굉장히 파괴력이 있다고 했잖아. 그럼 야, 영어 전체 너희들이 평생 울고 먹어야 되는 영어인데 진짜야. 너희들 평생 울고 먹어요, 영어를. 영어를 안 쓰는 삶을 살 수도 있어요. 뭐 그럴 수도 있지만 대개의 경우에는 영어를 보통 쓰는 삶을 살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영어가 필요한 삶을 살게 될 거예요. 그게 어떠한 삶이든. 왜? 공무원을 하려고 해도 영어 시험 보잖아. 그러니까 어쨌든 영어는 여러분들과 그 영원한 짝사랑이 돼야 돼, 여러분의 영어는. 알았지? 참사랑이 되면 더 좋고 같이 오고 가는 사랑이 되면 좋은데 어쨌든 계속 어쨌든 여러분들은 영어를 계속 따라간단 말이야. 어느 정도까지는. 내가 50 이후에는 내가 영어가 따라온다는 얘기를 안 할게. 그 이후에는 영어가 안 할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럼 너희들 거의 반평생을 계속 영어랑 씨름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그 영어를 정복하는 데 있어서 선생님이 했던 그 1시간 반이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거의 정복이 되는 거야. 거의. 거의라고 하는 거는 거의 모든 문장의 한 영문법 총정리만으로 따지면은 모든 문장에 다는 해석을 못해. 근데 그래도 한 60, 70%는 거의 완벽하게 해석해. 나머지 한 30% 정도는 조금은 더 거기서 자세하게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야. 근데 내가 그거까지 못했어. 그것까지는. 자세하게는. 왜냐, 그러면 너무 길어지나. 그러니까 어쨌든 핵심만 딱 따졌을 때 그거란 말이야. 그 1시간 반짜리. 그 핵심만 알아도 여러분들은 머릿속에 그것만 넣고 있어도 굉장히 효과가 있다는 거야. 정말로. 알지? 그냥 후치수식을 배웠을 거야. 그 후치수식이 아마 5가지로 내가 영문법 총정리 해줘. 원래 이제 특강까지 가면 한 6가지로 더 늘려가지고 더 자세하게 가는데, 근데 어쨌든 후치수식도 5가지가 있었어. 그 5가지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된다는 거야. 첫 번째가 전치사 목적어, 두 번째가 to부정사, 세 번째가 관계사절, 네 번째가 ing pp, 다섯 번째가 형전짝 후치수식. 이런 게 있었어. 기억이 안 날 거야 아마 여러분들은. 근데 진짜 여러 번 보면 그게 다 줄줄줄줄 나와야 돼. 그러면 후치수식을 파악을 해. 그지? 그 다음 네 번째는 뭘 하면 되냐면은, 네 번째는 <coughs> 잠깐만요.
자, 네 번째는요. 그 다음에 접속사 파악하면 돼. 접속사라고 하는 거는 보통 등위 접속사든지 아니면은 부사절 접속사든지 아니면은 명사절인지 요것만 조금 파악을 해주면 돼. 뭐 등위 접속사는 and나 but이나 이런 것들 나오잖아. 그지? <clears throat> 그럼 사실상 요 네 개만 해줘도 여러분들 웬만하면 다 해석해. 웬만하면 정말 다 해석해. 그러면은 해석 그 표시하는 법을 알려줄게. 주어는 그냥 주어라고 치면 되고 동사는 동사라고 치면 되고, 그지? 타동사는 타동사라고 치면 되고 목적어, 목적보어 이런 식으로 그냥 표현하면 돼. 근데 전치사와 목적어는 이러한 삭갓 표시를 이용해서 표시를 해줍니다, 선생님. 이건 그냥 나만의 약속이에요. 삭갓 표시를 해줍니다. 그다음에 문장 형식 파악은 당연히 이해를 하게 되면 알게 될 거니까 굳이 필요 없고요. 후치 수식은 어떻게 보통은 표시를 하냐면요. 이렇게 가로를 해가지고 이렇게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식으로 화살표 처리를 합니다. 알겠죠? 그다음 접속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접속사는 선생님이 등위 접속사는 세모를 칩니다. and나 but이나 or, nor 이런 것들. 부사절 접속사도 세모를 칩니다. 명사절 같은 경우에는 명사절 전체를 이런 식으로 대괄호를 칩니다. 이해됐죠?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많이도 필요 없어. 그리고 하나 더. 그냥 뭐 굳이 따지자면은 부사. 부사. 부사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처리를 어떻게 하냐면은 보통 안 써요. 그냥 이렇게 슬래시를 이렇게 그어요. 보통은. 네. 슬래시를 이렇게 긋습니다. 그냥 요 정도야. 내가 하는 건. 내가 하는 건 요 정도. 그러면은 자, 이게 되게 간단하거든. 그리고 여러분들은 사실은 이거를 다 한 번씩 배웠어. 내 이제 영문법 총정리나 그런 데에서 또는 그냥 이렇게 수업하면서부터 이렇게 다 배웠을 거라고. 그리고 선생님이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맨날 천일문 분석해주면서 이거에 입각해가지고 보통은 항상 해줘요. 여러분들이 느꼈을지 모르겠지만 항상 이거에 입각해서 해줘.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이 해야 될 거는 뭐냐면은 내 비유를 좀 들어줄게. 여러분들 비유를 드릴게요. 여러분들 음악 혹시 다루는 악기 있어요? 악기? 뭐 다뤄? 기타? 기타. 그럼 기타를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자, 선생님은 기타를 혼자서 독학으로 막 했다가 안 했다가 했다가 안 했다가 막 그래가지고 결국엔 못해요. 근데 봐봐. 기타가 이제 코드가 있잖아요. 기타는 이제 코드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치는 거라고 하면은 그 여기에 이제 이걸 손을 어떻게 이렇게 이 줄을 누르냐에 따라서 이 기타의 음색이 달라져요. 뭐 요 정도는 기본이죠. 여러분들도 다 알고 있다시피. 그래서 이거 손을 잡는 방법을 어떠한 코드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뭐 A 코드 하면 이렇게 잡는 거, B 코드 하면 이렇게, B라는 코드가 있나? 아무튼 C 코드는 뭐 이렇게, 뭐 G 코드는 이렇게, 뭐 하여튼 잡는 법이 달라요. 그지? 얼마나 쳐요? 기타 좀 잘 쳐? 그냥 뭐 등등등등 뭐 저기 뭐야 악보 같은 거 있으면 조금씩 조금씩 치고 막 그런 그 정도 돼요. 잘하네. 그럼 그거거든. 아무튼 이게 그런 게 있어. 그러면 봐봐. 자, 이제 내가 너희들한테, 이제 너희들은 이제 영어 시간이 아니야. 이제 기타 시간이라고 한번 생각해보자. 기타 레슨 시간이. 자, 여러분 기타 레슨 시간입니다. 기타 레슨 시간이어서 여러분들 기타가 있을 거예요. 각각의 손에. 그럼 여러분들 이제 기타가 있는 거야. 알지? 자, 각각의 기타가 있을 거예요. 그럼 기타 줄이 몇 개? 기타 줄 몇 개야? 기타 줄 5개인가? 6개인가? 5개인가? 기억도 안 난다. 5개야? 너 왜 몰라? 5개야? 6개야? 기타 줄. 유나 아니? 5개인지 6개. 아무튼 이렇게 있다고 쳐봐. 몰라, 그냥 예를 드는 거야. 알지? 이거 다 개뻥이에요. 이거 진짜 여기서는 진짜로 받아들이면 안 되는 거야. 왜냐면 내가 코드를 다 까먹었기 때문이야. 자, 이제 얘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 C 코드는요. 오른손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뭐 검지로 여기를 잡고 중지로 여기를 잡고 뭐 약지로 여기를 잡으면은 이렇게 잡으면은 C 코드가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준다는 거야. 예를 들면은, 알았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뭐 G 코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 줄도 다 지워버렸네. 자, G 코드는 검지로 이거 줄을 다 잡아요. 검지로 이렇게 다 잡고, 이거를 이제 검지로 잡고, 뭐 중지로 여기를 잡고, 약지로 여기를 잡으면은 G 코드가 돼요. 뭐 이렇게 다 가르쳐 줄 거 아니야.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그럼 이제 여러분들 배웠어. 어떻게 한다고? C 코드는 이렇게, G 코드는 이렇게 이게 배웠어. 그지? 자, 다음 시간입니다. 다음 시간. 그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은, 자, 여러분 코드를 배웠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다 배운 코드라고 쳐봐요. 그러면은 자, C 코드로 시작을 해서 치다가 A 마이너도 배웠다 칩시다. A 마이너로 갔다가 G 코드로 갔다가 다시 C 코드로 오는 이 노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는 거야. 이해됐지? 요거는 전 시간에 다 배웠던 코드예요. 응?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악보를 주고 하라고 해. 그럼 여러분 할 수 있어? 아마 대부분은 못할 거야. 그지? 아마 대부분은. 그리고 아마 거의 90%는 이렇게 하겠지. 딱 보고 C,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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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징징징 A A A 마이너 이렇게 징징징징 G G 여기 다 잡으라 그랬는데 징징징징 C 다시 C 이렇게 아마 칠 거라고 대부분. 그지? 그지 않을까? 그지? 근데 선생님은 어떤 걸 원해? C, A, M, G, C 이렇게 가는 걸 원하거든. 그지? 여러분들은 그러면은 봐봐, 선생님이 갑자기 여기서 해가지고 이제 야, 가르쳐주는데 왜 못해? 라고 얘기를 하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얘기할 수 있겠어? 내 코드 다 가르쳐줬잖아. 그럼 선생님 좀 칠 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했어, 선생님이 갑자기 너희들한테. 어? 그럼 너희들은 어떻게 얘기해? 그걸 어떻게 그렇게 선생님처럼 그 한 번 배웠다고 어떻게 그렇게 잘합니까? 잘합니까? 이렇게 얘기를 할 거 아니야. 천재가 아닌데 내가. 그지 않아? 어. 너무 당연하지 않아? 어떻게 코드만 딱 배우고 나서 선생님처럼 어떻게 이렇게 쳐? 그럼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인간적으로. 연습을 해야 돼. 요 C 잡는 거에서 A 마이너로 딱 바꾸는 이게 어렵다고. 그럼 요거 연습을 해야 돼, 계속. 요 A 마이너에서 G 딱 잡는 게 어렵다고. 그럼 얘도 계속 이렇게 움직이는 거 연습을 해야 된다고. 그게 너무나 당연하지. 내가 지금 이상한 얘기하는 게 아니지. 그지? 되게 되게 많이 연습해야 돼. 그래서. 영어도 똑같아. 내가 주어 알려줬고 동사 알려줬고 뭐 이런 거 다 알려줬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내가 계속 하는 걸 보지. 그럼 보면은 너희들의 실력은 안 늘어. 선생님이 이 코드를 열심히 치는 걸 계속 보여주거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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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돼. 선생님이 하는 거 계속 들어, 너희들이 보고. 그렇다고 해서 너희들의 실력이 늘진 않아. 그지 않아? 선생님이 백날하는 거 봐봤자 무슨 실력이 늘겠니? 그지? 너희들이 직접 이거 해봐야 돼. 손가락이 아파봐야 돼. 이거 안 하면 안 늘어. 선생님이 이거 안 해갖고 안 늘었거든. 기타가. <laughs> 그거야, 영어는. 여러분들이 직접 해야 돼. 내가 아무리 여기서 막 주어 동사 찾으면서 뭔가 되게 현란하게 막 해석하고 막 내가 하면은 뭐야? 너희들은 그거 딱 보면서 오, 야, 해석, 야, 오, 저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한다고. 그리고 끝이야. 그게 아니라. 뭐 해봐야 돼? 직접 해봐야 돼. 직접. 알지? 그 직접 하는 게 아니면은 절대 늘지가 않아. 그 기타랑 똑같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분석하는 거, 내가 백날하는 거 봐봤자 그냥 참고사항만 돼. 왜? 너희들이 실제 해보면은 진짜 안 되거든. 근데 해봐야 돼. 이거 해봐야 돼. 계속. 오씨, 안 되는데, 오씨, 이거 해봐야 돼. 꼭 하세요, 꼭. 내가 분석하라 그러잖아. 그럼 꼭 해. 주어 찾고. 이 주어의 동사는 뭐지? 동사 찾고. 수식구조는 없나? 수식구조 찾고. 얘는 뭐지? 이 to부정사는 뭘까? 고민도 좀 해보고. 이 to부정사가 목적어인가? 이 to부정사가 부사로 쓰인 건가? 뭐지? 이 to부정사 왜 나왔지? 고민도 좀 해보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실력은 느는 거예요.
그냥 내가 딱 to부정사 보자마자 이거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하죠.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 고민하는 그 시간이 사라지는 거지. 그럼 그 고민하는 시간이 사라져 버리면은 그냥 그거는 그냥 그렇게 끝나버린 거야. 왜? 거기서 to부정사는 그냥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하는 게 맞거든? 그 문장은 이제 여러분들 다시 볼 일 없잖아. 그지? 그럼 다시 볼 일 없는데 그 문장의 to부정사 그냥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거 알아서 뭐 할 거야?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건 뭐야? 해석이 안 됐을 때 그거를 고민하고 찾아가는 그 과정이 필요한 거야. 과정이. 그래서 선생님은 항상 해설지를 보지 말라고 하는 거야. 답지를 보지 말라고. 왜? 그 과정을 다 써놨거든. 이거는 뭐랑 똑같냐면은 미로 찾기 같은 거야. 여러분들 미로 찾기 게임이 있어. 한 바닥에 미로가 이렇게 쫙 그려져 있어. 그지? 그럼 여러분들은 그걸 이렇게 따라가면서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이러면서 탈출구를 찾는 거잖아. 그지? 근데 처음에 몇 번 가다가 그냥 옆에 답지를 보고 따라가는 거야. 이게 뭔 재미니? 그 재미 하나도 없지 않을까 그러면? 그지? 미로 찾는 거는 그렇게 하는 과정이 재밌고 그런 거잖아. 근데 야, 답지가 여기 탁 있어. 답지 딱 있고 그거 보면서 그리면은 그럼 그게 미로 찾는 게 왜 찾아 그걸? 뭐 이유가 전혀 없어지잖아. 그지? 그런 거야. 해봐야 되지. 직접 해보고 너희들이 이거를 얘가 주어인가 동사인가 타동사인가? 이 고민을 해봐야지만 너희들 그때 늘어. 그러니까 절대 답안지 보지 말고 절대 해석지 보지 말고 그냥 여러분들이 스스로 분석을 해봐야 돼. 그리고 스스로 해석을 해봐야 돼. 그리고 나서 안 되면은 나한테 물어보고. 그러한 피드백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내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분석해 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항상 물어보는 사람 한 명도 없어. 물어보는 사람 한 명도 없을 뿐더러 해석은 또 졸라게 잘 돼 있어. 해석은 어떻게 잘 돼 있는지 모르겠어, 그렇게. 근데 해석은 막 잘 돼 있는데 분석은 또 보면은 난리 났어. 아무것도 뭐가 중요한지 모르고 그냥 숙제를 하는 거야. 숙제라고 하는 것도 선생님이 되게 생각을 많이 하게끔 해주는 거거든. 왜? 너희들 그냥 일단 해석하다가 만약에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이 있어. 그러면 그 부분을 분석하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럼 그 부분 분석을 해봐야 돼. 왜? 그 문장은 너희의 성적, 영어의 실력을 늘려줄 수 있는 문장이거든. 그 문장. 왜? 너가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이야. 그럼 그 문장을 너가 해석하고 정확하게 분석하고 정확하게 해석해보는 거야. 아무것도 없이 맨 땅에. 단 뭐만 확인해? 사전 정도, 단어 정도는 파악해보고. 단어 정도 파악해보면서 해보는 거야. 아, 이렇게인가 저렇게인가 이렇게인가 저렇게인가. 근데 그때 마침 이렇게 딱 했는데 여기 딱 해석이 돼. 그러면은 그 희열이 재밌어요. 근데 만약에 해도 해도 죽었다 깨나도 모르겠어. 고민을 막 하다가. 그러면은 선생님 수업 한번 들을 때 아, 저거였구나. 그 깨달음. 그게 여러분들을 성장시키는 거야. 근데 그거 아무것도 없이 그냥 해석해오라니까 그냥 해석. 단어 외우라니까 그냥 단어 외워. 와서 시험 본다니까 단어 또 시험 전날에 또 시험 직전에 또 조금 봐. 시험 봐.
그 수업 때 그냥 이렇게 들어. 해석. 뭐 그렇구나. 이건 시간 버리는 거야. 알지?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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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 알겠지? 직접 해봐 꼭. 꼭 해봐. 명심해요. 영어는 적용하는 거야. 계속 계속 적용을 해봐야 돼. 그렇게. 알죠? 꼭 적용.